다음은 제가 제 예쁜 쪼꼬미들 분갈이를 하겠습니다. 요 녀석 아담. 요 아담이 지금 얘가 혹시라도 새꿀을 달고 있을까봐 얘가 비를 맞았어요. 그래갖고 지금 아니 얘가 왜 이렇게 너부대대해졌지? 그랬더니 걸이대에서 비를 맞은 거 있죠. 더 추워지기 전에 새 집을 줘야 됩니다. 참 오늘은 목요일 저녁인데요. 영상이 송출되는 시간이 제가 이제 영상을 이제 당일 바로바로 못 올리는 때가 있는데 금요일 새벽에 영하 1도까지 내려간다고 해요. 제가 살고 있는 이 지역이. 그런데 다육이들 어떻게 할 거냐? 저는 그냥 놔둘 거예요. 근데 진짜로 너무 빨리 찾아왔어. 영하의 날씨가. 지금은 그래도 11월 달은 이렇게까지 막 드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렇게 고민할 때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근데 작년 11월 달 여러분 날씨 가서 과거 날씨 한번 보세요. 비가 많이 왔어요. 응, 너는 왜 애기 없어? 애기 있을 줄 알고 기대했더니만 없네. 애기 잘 달던데. 오, 있다. 나온다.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요거 원래는 합식하려고 했거든요. 어머, 어머 미안해. 합식하려고 했는데 합식, 떨어졌다. 엥, 이거 입고지도 안 되게 떨어졌어요. 어쩌을까? 여기 이렇게 뭐 어쩌을까? 여기 불안해. 걱정돼. 여기에다 응급처치. 물이 너무 많아요. 지금 얘가 물을 먹고 있었던 상태여서 요거는 다이세넴이라고 하는 가루예요. 이게 살균제거든요. 여기다가 좀 뿌리겠습니다. 너무 지금 물기를 너무 많이 먹은 상태여서 자, 이렇게 다이세넴 가루를, 이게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는 솔직히 저는 장담을 못해요. 증명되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그래도 그냥 상처 부위가 바로 물에 노출되게 하는 것보다는 저게 나을 것 같아갖고 제가 저렇게 해둔답니다. 그리고 요 아담도 마음 먹은 김에 해야 돼요. 마음 먹은 김에 정리를 다 하겠습니다.
참, 어떻게 상처를 냈어요. 이 상처를 내는 거는 저 자구를, 저 이파리 하나를 떼어내는 <laughs> 것만큼 치명적입니다. 자, 오늘 왜 이러지? 원래는 화분 하나에다가 합식을 하려고 했는데 얘가 어머 애기가 나온다 신난다, 얘도 합식을 하려고 했는데 얘가 애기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하나씩 집을 주기로 했습니다. 아우 귀여워. 보이지도 않는. 아, 참, 이 아담은 이제 프리티다육 사장님네 아담인데, 저는 항상 그 농장에서 애기를 이렇게 업어오면 다육들을 이렇게 구매를 하면 그 농장 사장님이 하라는 대로 제가 이렇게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뭘 어떻게 해라 뭐 다 달라요, 농장 사장님마다. 근데 저는 그냥 그 사장님이 하라는 대로 그냥 해주는 편이에요. 그 집에서 온 다육들은. 제 스타일도 있지만은 저도 다른 분의 어떤 그런 의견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키워보면 도움이 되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하는 편입니다. 제가 키우던 다육들은 제 맘대로 합니다만은 이렇게 이제 새롭게 온 아이들은 이제 그 농장 사장님이 키우는 방식을 제가 존중하고 그렇게 해서 맨 처음에 분갈이 할 때 생각날 때까지는 그렇게 해줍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저랑 이제 오래오래 살면 과거는 다 잊어라 <laughs> 이러고서 너는 우리 집에 왔으니까 이제 내 방식대로 살자. 이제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됩니다. 어떡해, 정리한 거 맞아? 지저분해. 여기 합식하려고 큰맘 먹고 세 개를 이렇게 사가지고 왔는데 합식이 아니라 합식할 화분이 사실은 마땅치 않아요. 그래갖고 얘는 똑같은 화분에다가 놀놀이 심어줄 거예요. 조심 조심 조심하자. 요 아이에게는 상처 없이 하자. 세상에 열일을 하고 지금 뿌리가 났는데 미안하다. 요 아이가 와갖고 원래 분갈이 해줄 때 전까지 제가 물을 안 주거든요. 근데 요행스럽게도 빗물이 들어오는 자리에 얘가 앉아 있었어요. 셋이서 놀놀이. 그래갖고 셋 다 지금 물을 먹어가지고 화분이 젖어 있어요. 화분이 젖어 있으니까, 젖어 있으면 저는 분갈이 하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아유, 흙이 자꾸 튀어서 흙에 물기가 있으면 다육이도 얼굴도 미워지고, 전 그래서 그냥 흙이 좀 바짝 말랐을 때 분갈이하기를 좋아합니다. 아마 모든 분이 그러실 거예요. 이게 물을 먹고 한 일주일 지났다 이런 컨디션이 아니에요. <laughs> 완전 그냥 쥐어짜면 물 나올 것 같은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제 장갑에 저렇게 흙이 묻잖아요. 그래서 별로입니다 지금. 어우, 더러워. 이거 어떡하면 좋아. 예쁜 애기 얼굴을 그냥. 얘는 뿌리를 조금 자르겠습니다. 뿌리가 너무 길어요. 아휴, 물을 먹어갖고 너무 여리여리해갖고. 아담 뿌리 정리 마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분갈이를 좀 해주겠습니다. 아유, 어디에다 분갈이를 할 거냐면요, 여기에다 한번 앉혀서 얼굴을 보겠습니다. 똑같은 화분은 3개를 가져왔거든요. 여기에다 할 건가? 여기에다 할까? 아, 어디 볼까? 볼까? 어디가 좋을까? 얘도 야무지고 얘도 야무지네. 뭐 아무데나 해도 되겠네. 이 녀석들은 스팅장을 가져갈 거니까. 어우, 보기만 해도 화분이 무거운 것 같아. 어우. 자, 아담 삼형제를 분갈이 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더럽다. 지금 제 베란다 온도가 7.8도예요. 새벽까지 천천히 기온이 내려가서 6시부터 7시까지 내일 새벽 가장 추운 날, 가장 낮은 온도를 기록할 겁니다. 아이고, 이쁘다. 약간 좀 마음에 안 들지만 <laughs> 자, 이 정도면 됐습니다. 마감은 한꺼번에 하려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도 아담 2호를 앉히겠습니다. 아이고, 예쁘다. 예쁜이들.
흙이 무거워가지고 뭐 이렇게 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촥촥촥 가라앉아갖고. 흙이 무거우면 여러분 솔직히 다육이가 자리를 빨리 잡는 느낌이 들어요. 꿈쩍달싹 못하니까 흙이 무거워서 뿌리를 꽉 눌러주니까요. 어우, 무거워라. 자, 이것도 이렇게 해서 마감토는 한꺼번에 하겠습니다. 어우, 사이즈가 딱 맞네. 요 3호 아담도 분갈이 합니다. 오, 묵직한 흙이 들어가니까 됐습니다. 이제 마감토를 하겠습니다. 마감토는 흑화산석입니다. 목대에 애기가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살살살 해줄 겁니다. 근데 이게 나중에 흙이 조금씩 보이잖아요. 되게 좀 거슬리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할 때는 흙을 좀 덜는 상태에서 얘가 화분 밖으로 안 나오게 그렇게 얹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담 하나 분갈이 했고요. 그리고 이 녀석도 한 김에 그냥 까만 걸로 하겠습니다. 나중에 그냥 좀 복토가 좀 흩어지더라도. 자, 요 2호 아담도 끝! <laughs> 얼굴이 살짝 삐뚤어진 것 같은? 맨날 삐뚤어져. 키핑장에서 가끔 소식 전해드릴게요. 아담 1, 2, 3호. 원래는 합식을 하려고 <laughs> 3개를 샀는데 결국은 따로따로 지금 심어주고 있는 건 이건 뭔지. 제가 요즘에 키핑장에서 얌전히 분갈이를 할 <laughs> 시간이 그닥 그렇게 없어서 미리 이렇게 그냥 빨랑 해줍니다. 이렇게라도 해야 분갈이를 하지.
자, 아담 3호도 분갈이 마쳤습니다. 이번 시간 다산프리티다육에서 품어온 아담 삼형제를 1, 2, 3호로 분갈이했습니다. 이쪽은 제가 키우고 있는 집시고요. 또 여기는 제가 키우고 있는 아메치스입니다. 걸이대에서 교체를 하면서 들어오고 지금 나가지 못해서 제가 이렇게 한번 출연시켜줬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이야기로 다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